162km까지는 해보고 싶어요. 너무 많은 분들이 계셔가지고 아, 저 절대 안 된다. 진짜 저 나가면 대참사 일어난다. 이거 저는 지금 당장에는 신인왕 생각이 없습니다.
그럼 아시안게임 목표는?
우승이죠. 네.
좋습니다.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한화이글스 2년차 투수 문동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KBO 국내 투수 최초로 구속 160을 달성하기도 했는데
일단 160km를 올해 던져보고 싶다라는 생각은 해봤는데요. 근데 진짜 나올 줄은 몰랐고 그런 기록이 제가 세울 수 있어가지고 되게 의미가 뜻깊은 것 같아요.
새로운 기록 갱신을 목표로 한다고 들었어요. 몇을 목표로?
사실 올해 새로운 기록을 경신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도 내년이나 내후년쯤에 그래도 된다면 2kg 올려가지고 162kg까지는 해보고 싶어요.
2사 만루 위기를 맞자 150 후반까지 구속을 바로 끌어올리시더라고요.
평소에 저는 위기 관리를 잘 크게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아요. 위기라고 해서 점수를 꼭 막아야겠다라는 생각보다는 위기가 오더라도 똑같이 던지자라는 생각으로 던진 것 같고, 사실 그때 키움전에는 점수를 주기 싫었던 마음이 강했던 것 같아요. 그런 모습이 좀 스피드에서 표현이 됐던 것 같아요.
경기가 끝나고 나면 최재훈 선수 얘기를 꼭 빼놓지 않으시더라고요.
네, 제가 사실 멘탈을 이렇게 맞더라도 계속 던지자라는 멘탈을 가질 수 있었던 거는 재훈 선배님의 역할이 컸던 것 같아요. 제가 흔들릴 수 있는 상황에 재훈 선배님께서 잡아주시고, 그리고 제가 아직 부족한 점이 많은데 그런 부분도 많이 채워주시고, 특히 전력 분석할 때부터 좀 제 공에 대한 자신감을 많이 넣어주시는 것 같아요.
스프링 캠프에서 류현진 선수 앞에서 씩씩하게 공을 뿌렸는데 기억나요?
네. 그때 떨리긴 했는데 사실 류현진 선배님 말고 너무 많은 분들이 계셔가지고 류현진 선배님이 보고 계신다는 게 그래도 가장 크게 다가왔던 것 같지만 그래도 너무 많은 분들이 보고 계셨어가지고 좀 긴장이 됐던 것 같아요.
팬분들께서 원하시면 노래 빼고 다 하겠다 라고 하시고 지금 노래만 하셨어요.
네, 네, 맞아요. 그때 이글스 마케팅팀에서 연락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빙고에 나가게 됐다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 절대 안 된다. 진짜 저 나가면 대참사 일어난다. 이거 조회수는 안 나오고 좀 논란이 많이 될 것 같다라는 얘기를 드렸는데 오히려 팬분들은 그걸 더 좋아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가게 됐는데 평생 가는 흑역사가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선배 중에 채은성 선수와도 함께 했는데 그 딸 윤희가 아빠를 밀쳐내고 본인에게 안기려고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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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게 은성 선배님께서 저한테 안겨 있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제 상관으로 갔다 올게 이렇게 얘기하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윤희가 안 갔던 것 같고, 그래도 윤희가 저를 좋아한다라는 생각에 기분은 좋은 것 같아요.
지난 전반기에 대한 만족도를 퍼센트로 표현하자면?
일단은 제가 세웠던 유일한 목표는 안 다치고 마무리하는 거여서 전반기 때 다치지 않고 했기 때문에 100% 만족하고요. 사실 뭐 기록적인 부분은 제가 좀 아쉬운 점도 많고 제가 생각한 것처럼 막 잘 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안 다치고 마무리했다라는 거에서 제 목표는 100% 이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후반기에 항저우 아시안게임이 예정돼 있잖아요.
일단 너무 기대되고 너무 잘해야 되는 무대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준비를 잘해야 될 것 같고요. 처음 이렇게 나가는 거라서 더 긴장도 많이 되고 집중 많이 할 것 같아서 재밌고 멋진 경기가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럼 아시안게임 목표는?
우승이죠. 네.
좋습니다. 고교 시절부터 신인왕에 대한 욕심을 드러나기도 했는데 그 목표도 여전하신가요?
아니요, 신인왕은 생각 안 하고요. 사실 작년에 너무 많이는 신인왕에 대한 생각 안 하려고 했는데 저도 모르게 의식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아예 욕심을 버리고 있고, 사실 신인왕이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네, 저는 지금 당장에는 신인왕 생각이 없습니다.
그럼 야구 선수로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다면?
제가 세웠던 목표를 이룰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어려운 것보다는 제가 할 수 있는 목표를 좀 잡는 편이어서 네, 세운 목표는 이룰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먼 미래지만 나중에 팬분들께 어떤 선수로 기억되고 싶으세요?
일단 제가 나갔을 때에는 경기를 재밌게 볼 수 있다. 그래도 좀 타이트한 스코어로 좀 나갈 수 있는 좀 재밌는 경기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먼저 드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화이글스와 문동주를 응원하는 팬분들께 한마디 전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화이글스 문동주입니다. 이번 시즌도 많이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그 응원에 맞게끔 제가 앞으로 남은 경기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잘 준비해가지고 좋은 경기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